안녕하십니까, 주식 종목 타파입니다. 오늘 AP위성 요거 말씀드릴 겁니다. 와, 이, 이 AP위성 이 종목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이거든요. 예, 근데 이제 AP위성이 오늘 이렇게 올라간 이유가 스페이스X 윈 원 웹 국내 진출 임박 소식에 우주항공산업 테마 상승 속의 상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근데 우주항공산업은 앞으로 계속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AP위성을 제가 예전부터 좀 눈여겨봤던 종목이거든요. 그때 예전에 우주항공 그 막 로켓 쏘고 이럴 때 이게 주가가 지금 칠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까지 세 배가 올라갔어요. 세 배가. 그렇죠. 딱 봐도 예, 여기 이게 다 매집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요 앞에 요게 다 매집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흔들어 제끼다가 지금 이제 오늘 또 상한가를 말아 올렸거든요. 거래량 터치면서 이거 다시 여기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. 여기 만 칠천 원대, 예, 만 육천 원, 한 만 오천 원 위로는 얘가 올라설 가능성이 높아요. 왜냐면은 얘가 이제 박스권을 만들고 바닥권을 만들었던 그 구간대가 한번 여기 요렇게 정도로 저는 구간을 보고 있거든요. 근데 일단은 만 이천 원, 만 삼천 원대는 한번 뚫어줬잖아요. 얘가 뚫고 올라가서 지금 안착을 한 거지 않기, 한 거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얘는 다시 한번 여기 상단까지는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여기 그, 여기 이제 그 대칭 이론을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올라간 만큼 내려오고 주가는 내려간 만큼 올라가고 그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박스권이라고 표현을 좀 하는데 박스권을 세부적으로 나눴을 때 그 박스권 내에서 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면은 알 수 있는 건데, 여기 이제 박스권 여기 상단에서 움직이다가 밑으로 내려서 하단에서 움직이다가 이제 상단으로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내려온다고 해도 만 삼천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다시 올라가고 만 오천 원, 만 육천 원 한번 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차트가 그려진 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이제 그 거래량 자체도 예전에 비해서 이렇게 거래량도 어 이렇게 늘어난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AP위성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. 거기다가 지금 이제 상한가도 안 풀렸잖아요. 그럼 내일 조금 더 떠서 시작해요. 그래서 내일 밀리지 않으면은 쭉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AP위성 그 만 사천팔백이십 원이니까 여기서 이제 삼십 퍼센트 상한가를 올라가면은 만 사천팔백이십 원에서 어 얼마가 더 올라가냐면 사천 원 정도, 사천사백 원이 더 올라가게 됩니다. 그러면은 만 팔천 원까지도 얘는 올라가게 되는 거죠. 상한가를 내일 한 번 더 말아 올리면. 예, 그래서 AP위성은 앞으로도 제가 보기에는 또 여기 보면 민간 우주기업 국내 상륙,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우리나라에 있는 우주기업들하고 어 이렇게 뭐 협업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또 이뤄질 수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이 스페이스X, 스타링크 요거 국내 진출은 거의 뭐 어, 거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참 식스지 관련주도 여러분들 이제 보면 좋을 겁니다. 예, 그래서 AP위성이 그 관련주로 엮여 있고, 이거 말고도 우주 그 항공 산업 쪽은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어, 수익이나 이익이나 이런 것들, 예, 굉장히 좋게 나올 것이다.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차트가 이게 보면은 여기 이게 시가총액이 이천억대가 지금 넘어가거든요. 예, 근데 이제 천억 정도가 그럼 시장에서 매집이 돼야 되는 건데, 여기서 이제 한번 세력들 한번 탈출하고 그 다음에 또 일 년 넘게 기었잖아. 거의 이 년은 기었잖아. 예, 그래가지고 한번 이제 슈팅이 나올 때가 됐죠. 그 슈팅이 이번에 만들어진 거고, 이게 이제 단발마로 끝날 가능성이 없다. 좀 더 한 번 더 어, 연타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보고서 분석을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. 오늘 이제 무료방, 예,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무료방 같은 경우는 이제 유니캠, 예, 수익 받고요. 그리고 요거 엘엠에스인데 엘엠에스도 매집봉 그냥 띄우고 그 다음에 밀리는 모습 보여서 저는 그냥 시장가로 다 던졌어요. 그래서 이 종목도 그렇고 유니캠도 그렇고 일 차 매수밖에 안 했거든요. 제가 요새는 일 차 매수를 어, 물론 뭐 회원들 그 개개인이 얼마를 투자하느냐의 그 투자금에 따라서 일 차 매수 금액을 정하지만 일 차 매수 금액을 되게 보수적으로 잡고 있어요. 일억 투자하시는 분도 어, 삼백만 원 안 되게 일 차 매수를 합니다. 어차피 세 번 매수되면 바로 천만 원 넘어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예, 좀 적은 금액으로 하기 때문에 이게 안타깝게도 수익금은 크지 않지만 무료방에서도 요 종목들이 나가니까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어, 추천받고 싶으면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세요. 예, 그러면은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보내놓으시면 저희가 예, 좋은 종목들 혼자서 수익이 안 나, 안 날 경우가 더 높아요. 주식은 아무래도 이게 덩치가 커야 돼. 뭐 금액이 크고 해야지 이게 매수세를 일으켜가지고 이렇게 어, 주가를 올라가서 무조건 이기는 싸움을 할 수 있다고, 예, 그거를 같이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. 자, 건승을 기원합니다. 여기서 마칠게요. 고맙습니다.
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아 나는 이거 믿지 않아. 제 계좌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. 그중에 몇 개만 까는 거예요. 일월 일일입니다. 이 사실은 작년도에는 많이 못 벌었어 나도. 이 봐봐, 삼천사백만 원밖에 안 되잖아. 많이 못 벌었죠. 예, 유진투자증권입니다. 알체라, 파라텍, 슈프리마, 파라텍, 예, 종목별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작년 일 년은 나도 돈을 많이 못 벌었다고. 기업증권도 얼마 못 벌었습니다. 아 이천이십이 년은 우리 모두가 힘든 장이었어. 지금 일월 삼일날 이 영상 찍고 있는 겁니다. 검색하면 천사백팔십오만 사천 원. 유진투자증권은 제가 사실 계좌 세네 개 됩니다. 그 중에서 두 번째 계좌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여기도 이천구백이십삼만 이천 원 수익이 나 있습니다. 어, 많이 난 경우가 이게 아마 대화제약일 거예요. 미래에셋증권입니다. 작년도 수익 얼마나 났는지 검색을 해보면 이천사백사십이만 원 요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수익은 계속 납니다. 여러분들이 혼자서 잘 안 되면 하락장이나 대응 잘 안 되겠다, 꾸준하게 수익 내면 되거든요. 오히려 연락 주셔서 같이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.
사실은 이제 개인들이 투자를 할 때 수익을 내기 쉽지가 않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엑세스바이오가 팔백 퍼센트가량 수익이 났었는데 이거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, 만약에 천만 원으로 내가 투자를 해서 백 퍼센트 수익을 내면은 여기 이제 이천만 원이 되지 않습니까? 이게 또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여기 사천만 원이 되고, 여기 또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팔천만 원이 되고, 여기서 한 번 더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일억 육천이 됩니다. 일억 육천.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일억 육천인데 주식은 복리예요. 복리. 복리로 이게 수익이 늘어나기 때문에 빠르게 복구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함께 하면은 좀 더 우리가 쉽게 수익을 낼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편하게, 어차피 무료방이거든요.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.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 카톡방으로 초대를 드립니다. 같이 수익 내 보십시오. 혼자서는 힘듭니다. 정보도 부족하고 거기다 내가 차트 분석이나 이런 것들도 완벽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같이 하면은 예, 훨씬 낫죠. 거기다가 무료니까 우리가 어, 무료로 하는 이유는 이게 우리의 투자금이 커지고 몸집이 커지면 주식시장에서 항상 승리할 수 있는 위치를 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합니다.